이 암호화폐 시장 구조 법안이 리플의 XRP 보유 구조를 정면으로 현재 겨누고 있다, 이렇게 시장이 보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 있던 핵심 조항은 이 단일 주체 20% 초과 보유 제한입니다. 더 크립토 베이직에 따르면 상원 법안은 특정 기업이나 개인이 전체 토큰 공급량의 20%를 넘게 보유를 하고 있다면 해당 네트워크를 성숙한 블록체인으로 인정하지 않고 증권 규제 체계 아래 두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바로 여기서 리플의 현재 구조인데요. 리플이 관리하고 있는 XRP는 344억 개고요. 전체의 34.4%로 기준을 크게 초과를 합니다. 만약 법안이 그대로 통과가 된다면 약 140억 개의 XRP를 줄여야 하는 상황이 나오게 됩니다. 이 시장에서는 리플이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시나리오가 함께 이야기됩니다. 첫 번째로는 기관 그리고 헤지펀드의 장기 보유 형태로 이전하는 방식이 있고요. 일부 물량은 이미 외부의 권리자로 넘어갔을 가능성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데이비드 슈워츠 리플 CTO 역시 미래 에스크로 권리가 이전될 수 있다라고 언급한 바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에스크로는 리플의 소유가 아니라 관리 역할이다라는 주장입니다. 이 법적 분류에 따라서 실제 보유하고 있는 이 비중의 계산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세 번째로는 점진적 매각 전략 유지입니다. 리플은 현재 매달 10억 개의 XRP를 해제를 하고요. 다시 한번 이 상당 물량을 잠그는 구조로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 분석가 맥 어택은 이를 이 현실적인 대안이다라고 평가를 했습니다. 한편 소각을 통한 비중 축소 가능성도 거론이 됐지만 이 슈워츠 CTO가 자금을 태우는 것과 같다라고 설명을 하면서 사실상 선을 그은 모습입니다. 시장에서는 옵션 계약이나 별도 법인 이전 아니면 리플이 지원하고 있는 에버노스의 활용 가능성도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 해당 법안은 현재 상원의 은행위원회에서 논의가 되고 있고요. 리플은 아직까지 이 공식 입장을 내지는 않았습니다. 이번 규정을 통해서 XRP의 토크노믹스 그리고 리플의 기업 전략, 마지막으로 미국 규제 지형 전체를 흔들 수 있는 이 중대한 분기점이다, 이렇게 시장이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 규제 방향성 어떻게 나아갈지 저희와 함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